뭐야?
이거 하고 씻으라고. 나는 늙고 싶지 않아서.
어떻게 하는 거야? 나 마스크 처음 해보는데.
마스크팩을?
응.
내가 해줬었잖아.
그러니까 내가 처음 해본다고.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야?
누가 보면 PPL인 줄 알겠는데 아니잖아요. <laughs> 아니잖아요. 예.
진짜 오랜만이다.
아, 머리가 안 길어서 안 넘어가.
해달란 뜻이야.
그렇지.
해달란 뜻이야.
마스크팩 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.
고마워.
너 앞에서.
그치.
맞아. 저런 거 사이좋을 때 하지. 부부싸움 했을 때 못 하잖아.
바로
그걸 그렇게 하는 거야?
그냥 붙였어.
아, 몰라, 나 아래다가.
맞아?
어? 잠깐만. 이거 뭐지? 무슨 갑자기
아, 갑자기?
욕지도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다 알고 있는 커플 같아요. 와, 갑자기.
오, 뭐야 이거? 이게 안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.
그런 것 같아.
<laughs>
웃음이 끊이질 않아.
어.
그러게요.
그치.
이건 얼굴 모양만 맞추면.
이거를 이렇게. 이렇게 있으면 돼?
어.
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이게 뭐야? 뭐야 이게 뭐야? 뭐야 이게? 잠깐만, 난 못 봤어. 뭐야?
진짜 깜빡이가 없어.
어.
밤신 있어? 전날 밤신?
밤신이.
카메라. 와, 이거 훅 들어와. 상남자네.